특히나 제일 무서운 건 뭐냐면 결과적으로 2억도 아닌 2억 1,600만 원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한번 공갈 시도를 했던 그녀들의 모습들이 진짜 우리 사회에 진짜 병들게 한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연예 뒤통령 이진호입니다. 오늘 또 사실은 쯔양 관련 내용에 대해서 부득이 이야기를 하게 됐는데, 사실은 제가 여러 가지 이제 쯔양 관련 내용에 대해서 다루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다루면서 구제역 씨라든지 카라큘라 씨라든지 전국진 씨, 뭐 최우석 변호사 전부 다 구속이 됐단 말이에요. 크로코다일 씨의 경우에는 기소가 됐고, 김세의 씨에 대해서 여러 가지 문제를 제기하면서 어느 정도 정리가 돼서 저 역시도 이제 알아서 자연스럽게 수순대로 흘러가겠거니 했는데, 김세의 씨가 또 뭐 쯔양에 대해서 뭐 터뜨릴 것이 있다면서 가세연이 0.01%도 뭐 허위사실을 하지 않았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시니까 제가 또 안 다룰 수가 없는 상황이 됐습니다. 그래서 관련 내용 오늘 좀 다뤄드리려고 하는데, 마침 하나하나 취재하고 정리하는 과정에서 오늘 쯔양 공갈녀 2명에 대해서 경찰이 사전 구속영장을 발부했다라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그래서 어떤 내용으로 구속영장이 발부됐는지, 어떤 혐의가 있는지 낱낱이 시청자분들에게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김세의 씨에 관한 내용, 사실 김세의 씨에 관한 내용이라기보다는 쯔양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사실 쯔양이 그동안 그 여러가지 이슈가 있은 이후에 어떻게 살고 있는지 확인을 해보려고 하는데 좀처럼 확인이 안 돼요. 그냥 아무래도 너무나도 큰 사안에 휘말리다 보니까 엄청나게 큰 정신적인 충격에 휘말렸던 모양새입니다. 다만 분명한 건 한 가지는 제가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뭐냐? 쯔양이 본인에 관해서 협박을 하거나 강요를 하거나 뭐 이런 인물들에 대해서는 그 어느 때보다 처벌 의지가 강하다. 사실 제가 이 내용을 앞서서도 확인을 했는데 시청자분들에게 말씀을 안 드린 한 가지가 있었습니다. 뭐냐면 쯔양이 최근에 김세의 씨를 고소한 건에 대해서 경찰 조사를 받은 바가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쯔양의 정서적인 내용들 상황을 고려하면 쯔양이 직접적으로 가서 경찰 조사를 받을 필요가 없었단 말이에요. 검찰 케이스가 뭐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쯔양이 직접적으로 경찰서에 출두를 해서 정말 수시간 동안 꼼꼼하게 조사를 받았다고 합니다. 사실 이제 쯔양과 관련돼서 협박을 한 인물들은 전원 대부분이 이제 구속이 됐는데, 마지막 남은 김세의 씨 건 마지막 퍼즐이 이번 경찰 조사를 통해서 맞춰질지 여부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김세의 씨가 이런 상황 속에서도 쯔양에게 대해서 당당하다, 터뜨리겠다고 하시니까 저는 사실 모르겠습니다. 어떤 생각이신지 모르겠지만 그 판단은 어떻게든 책임을 지시겠죠. 그래서 어쨌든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 김세의 씨의 경우에는 쯔양에 대해서 수차례 쯔양의 과거에 대해서 해명을 하라 라고 강요를 했고, 쯔양이 두 차례 걸쳐서 해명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감성팔이에 불과하다 라면서 대대적인 비난을 이어갔습니다. 하지만 정작 김세의 씨 본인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하자 그 어느 의혹 하나에 대해서도 대답해 주시지 않았습니다. 제가 수차례 얘기를 했지만 결국 대답을 안 하겠다는데 어떡합니까? 저도 강요를 할 수는 없잖아요. 김세의 씨의 그런 생각, 충분히 존중합니다. 일단 오늘은 쯔양에게 대해서 공갈을 했던 공갈녀 2명의 사전 구속영장 청구 신청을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 보시면 알겠지만 간단하게 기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쯔양 협박해서 2억 뜯어낸 여성 2명 구속기록, 내일 영장 실질심사다. 유튜버 쯔양을 협박해서 2억 원을 뜯어낸 혐의를 받고 있는 여성 2명이 구속 갈림길에 섰다. 9일 경찰에 따르면 서울 강남경찰서는 폭력행위 처벌법상 공동 공갈 혐의로 20대 여성 A씨와 30대 여성 B씨에 대해서 지난 5일 구속영장을 신청했다. 구속 전 피의자 신문은 10일 오전 10시 40분 서울중앙지법에서 열릴 예정이다. 사전 구속영장이 나왔다는 거는 뭐냐면 굉장히 의미 있는 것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뭐냐? 그동안 쯔양 관련 혐의 용의자들은, 피의자들은 검찰로부터 구속영장이 발부됐어요. 근데 이번에 그 쯔양 공갈녀 2명은 경찰로부터 발부됐습니다. 그러니까 이번 쯔양 사건에 대해서만큼은 경찰과 검찰의 공조가 굉장히 잘 이루어지고 있고 수사 의지가 차근차근히 검찰총장이 엄중하게 수사하라 라고 했던 만큼 그대로 이어지고 있다. 근데 이제 요번에 얘기가 나온 건 뭐냐면 결국 이 여성 2명이 1인당 뜯어낸 금액이 1억 800만 원씩이었습니다. 2인 2억 1,600만 원을 뜯어냈다. 18개월 동안. 그러니까 김세의 씨는 이 여성들에 대해서 언급을 하면서 그런 얘기를 하셨죠. 쯔양이 아무런 죄도 없는데 왜 2억 1,600만 원을 뜯겼냐. 그 부분에 대해서도 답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7월 19일 방송을 통해서 한 바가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이 부분에 대해서 쯔양이 분명하게 해명을 했거든요. 자료까지 내놨음에도 불구하고 김세의 씨는 감성팔이를 했다, 이렇게 얘기해 주장을 했습니다. 당시의 녹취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공갈녀들이 얼마나 체계적이고 치밀하게 범죄를 저질렀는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동현이를 아니까 어찌됐든 뭐 동생이랑 연락이 돼가지고 그때도 와가지고 직접 와서 얘기를 한 거예요. 아, 뭐가 있을까, 뭐가 있을까 저희가 솔직히 얘기해서 생각을 해보다가 네, 그게 나온 거죠. 저희가 방송에 나가서 떳떳하게 솔직히 내 술집을 다녔었고 이런 거를 얘기하는 것 자체가 저희 입장에서도 굉장한 리스크, 욕먹을 저희도 욕먹잖아요. 그래서 바로 생각을 욕먹어서 엄청 욕먹잖아요. 그것도. 그래서 고민을 하다가 동현이를 찾아와서 얘기를 하게 된 상황이죠.
좀 그래도 친한 사이였나 보네요.
그 동현이랑 친한 사이였고 정원이랑은 그냥 가게에서 말로만 왔다 갔다 뭐 했다 어딜 만났다 뭐 이런 정도. 동현이한테는 저희가 그러면 이제 제가 얘기를 거기서 안 하기로 하려면 저희가 말하는 금액이 있는데 혹시 들으실래요?
아, 네, 대략을 들었는데 저는 직접 듣고 싶은데 그래서 사실 걸러서 듣기.
알고 제가 제3자 저희가 처음에 동현이한테 일단 2억을 말하기로
이게 사실 쯔양 현 소속사 대표와 공갈녀 2인이 만났을 때의 녹취입니다. 왜 이걸 먼저 틀어줬느냐? 이렇게 만나서 쯔양이 정말 자기의 과거에 대해서 치부에 대해서 밝히고 싶지 않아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쯔양에 대해서는 쯔양 본인은 이 2인들이 누군지 몰라요. 그러니까 과거에 쯔양과 일자리를 하면서 알게 된 사이긴 하지만 이 공갈 협박을 한 사람이 누군지 모릅니다. 그래서 너무 두려우니까 소속사 대표에게 대신 나가달라. 그들이 누군지 모르고 그들이 원하는 대로 들어줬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2억 1,600만 원을 받게 됐습니다. 그녀들에게 줬는데 18개월 동안 줬어요. 그러니까 쯔양 입장에서는 누군가가 과거에 본인을 알고 있는 사람이 협박을 했다는 걸 알고 있지만 당사자가 누군지 모른다는 취지로 얘기를 했는데 그거를 어떻게 모르는 사람한테 협박을 당할 수 있냐라는 취지로 문제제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문제입니다. 어쨌든 이들은 현재 쯔양의 현 소속사 대표를 만나서 앞서서 쯔양 전 남자친구를 만나서 금액적으로 이야기를 다 했다. 그리고 18개월 동안 돈을 받고 나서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애초에 서로 간에 암묵적으로 합의한 것은 2년 동안 돈 주면 그만하자 라고 했는데 그녀들이 18개월을 받고 난 이후에도 다시 한번 공갈을 시도했습니다. 그러니까 2억 1,600만 원을 받고도 또 한 번 시도를 한 정황이 드러났다. 이렇게 악질적인데 어떻게 그녀들에게 선처를 베풀 수가 있습니까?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번 고발은 쯔양 문 대표가 직접 나서서 고발을 했고 당시에 협박을 받은 공갈을 시도했던 카톡 등을 자료로 제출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제3자가 고발을 해가지고 이게 경찰에서 사전 구속영장을 내기가 굉장히 어렵거든요. 그런데 이 쯔양 소속사 대표의 경우에는 직접적으로 이 여성 두 명을 만났고 이 여성 두 명이 어떤 식으로 요구를 하는지 확인을 했고 자료상으로 다 확인을 했고 CCTV상으로도 무릎 꿇고 뭐 빌었다 이런 내용들도 다 있잖아요. 그러니까 직접적으로 관련 공갈을 당하는 입장에서 처리해준 인물이기 때문에 이번 고발에 있어서 구속영장이 청구된 것으로 보인다. 그리고 문 대표를 만나기 전에 쯔양의 전 남자친구를 만나서 이들이 공갈을 하려고 했던 의미, 당시의 상황을 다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그 어제 들었지? 그 유튜브 시작한 거.
너네?
약간 컨텐츠를 약간 좀 그런 식으로 하려나 봐. 술집 뭐 그런 걸로.
응.
너 핸드폰 끄라고 막 하래. 핸드폰 끄라고 하래. 그냥 내가 얘기를 해!
내 핸드폰?
<laughs> 지금 그 대표가 그 가세연, 그 가로세로 연구소에 꽂혔어. 그렇게 하는 걸. 그러니까 걔는 좀 약간 좀 나는 이렇게 까는 걸 좋아해가지고 그런 걸 있냐, 그런 게 있냐. 이래서 우리는 생각을 해본 거지.
그거 한 개 하고 너는 그 다음에 뭐 어떤 게 있는데?
그걸 얘기했잖아. 대해서 얘기를 하고 먼저 그렇게 한 다음에 정원이를 끌어들일 생각이었어. 하다못해 뭐 솔직히 해서 너가 뭐 양아치라고 하는데 출연시키고 생각 중이야. 걔가 뭐 솔직히 지금 인생 밑바닥이잖아. 자기도 뭐 간다.
여기는 완전 개박살 났지.
걔가 편하지. 얘가 방송을 안 하게 한다는 조건으로 그냥 계약금 얘가 받을 수 있었던 금액을 그냥 정원이가 준다든지.
너네가 그럼 계약금 얼마를 받기로 했는데?
솔직하게 얘기해. 그냥 어떻게 보면은 목돈을 받고 그냥 우리는 그냥 끝나는 거야. 그쵸?
3억?
그치, 가세연 제2의 가세연을 만들려고 하는 그걸로 일단.
굉장히 재밌는 얘기죠. 공갈녀조차 제2의 가세연을 만들겠다 라고 하면서 쯔양 전남자 친구를 협박합니다. 가세연이 어떤 의미인지를 그녀들이 가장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방금 전에 제가 말씀드린 내용 가운데 조금 좀 바로잡을 내용이 있는데, 쯔양 소속사 대표는 사실 쯔양이고 문 대표, 문 PD는 쯔양 소속사의 관계자, 임원입니다. 제가 약간 말씀을 잘못 드린 것 같습니다. 이런 내용들이 있으니까 그녀들이 결과적으로 내가 새롭게 유튜브 방송을 하게 됐는데 이 어떤 아저씨랑 같이 하기로 했는데 그 아저씨가 내가 유튜브 방송을 하는 대가로 3억 원을 받기로 했다. 그래서 유튜브 방송을 안 하는 조건으로 돈을 달라 라고 해서 결과적으로 2억 원을 뜯어갔던 사안입니다. 근데 너무 웃겨. 그녀들이 엄청 유명한 사람도 아니고 역캠이나 인지도가 있는 사람들이 아니잖아요. 그런데 본인들이 유튜브 방송을 하게 되면 결과적으로 우리가 까는 방송을 하게 되고, 까는 방송을 하게 되면 쯔양을 밝힐 수밖에 없다는 식으로 협박을 한 겁니다. 웃으면서 얘기하잖아요. 그런 부분들이 정말 일반적이지 않은 사람들이다. 특히나 제일 무서운 건 뭐냐면 결과적으로 2억도 아닌 2억 1,600만 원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한번 공갈 시도를 했던 그녀들의 모습들이 진짜 우리 사회에 진짜 병들게 한다. 결과적으로는 쯔양이 전 남자친구의 강요로 인해서 일시적으로나마 일을 하게 됐다고 스스로 밝힌 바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누구보다 치를 떨면서 과거 전 남자친구가 스킨십을 하려고 하니까 스킨십을 안 하는 대가로 수천만 원을 직접 줄 정도로, 직접 건넬 정도로 과거에 대한 노이로제가 강했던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어떻게든 과거에 대해서는 자기가 피해를 입더라도 막고 싶은 심정이었는데 김세의 씨가 결과적으로는 구제역 씨와 카라큘라 씨 그리고 전국진 씨가 쯔양에 대해서 공갈을 방조하고 공갈을 직접 실행하는 혐의를 받고 있는 그 행위에 대해서 폭로를 하면서 여기까지 왔고, 거기까지만 해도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거기에서 그치지 않고 쯔양은 까불지 말기를 바라십니다. 쯔양이 뭐 방송통신위원회입니까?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서 피해자인 쯔양에게까지 칼을 겨눴다. 결과적으로 김세의 씨 역시 경찰의 강도 높은 수사를 받을 전망입니다. 그러니까 사실 한동안 쯔양에 대해서 언급을 또 안 하시길래 저 역시도 아니 쯔양에 대한 콘텐츠를 계속할 수도 없고 충분히 존중을 했습니다만, 지난주에 다시 한번 또 문제제기를 하니까 이런 일련의 사안들을 말씀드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다. 자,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 쯔양이 아까 전에 말씀드렸지만 왜 그녀들을 모른다고 했을까? 이 부분은 다들 아실 겁니다. 과거에 대해서 만난 적이 있는 사람이지만 이 그녀들이 협박을 할 때 애초에 처음 찾아온 사람이 쯔양의 전남자친구이자 당시 소속사 대표이고, 그 다음에 그 문제를 처리하는 과정에서 쯔양은 엄청나게 공포에 휩싸여서 직접 어떤 사람인지 얘기도 듣지 않고 원하는 대로 해줘라 라고 해서 돈을 전달했기 때문에 이 돈을 전달하는 과정에서 결국 문PD가 직접 나서서 그들과 합의를 받기 때문에 당사자들이 누군지 모른다라는 취지입니다. 어쨌든 그 이후에 그 공갈녀 두 명은 전남자친구와 공모를 하려던 정황까지 발견됐죠.
전 남자친구가 쯔양 소속사에서 쫓겨나게 되자 두 명에게 내가 그동안 돈을 건네지 않았냐, 니네 내가 이걸 그냥 불면 바로 구속될 수 있다 라고 얘기를 해서 너네들이 나를 대신해서 터트려줘야 된다, 이런 식으로 서로 합의를 하는 협박과 통수와 통수와 통수를 치는 그 녹취가 추가적으로 공개되기도 했는데, 그 부분들은 너무나도 2차 가해 우려도 있고 너무나도 좀 충격적인 내용들이잖아요. 그래서 객관적인 사실들만 담을 수 있는 녹취들만 시청자분들에게 공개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마지막 남은 게 결과적으로 김세의 씨에 대한 수사, 이것만 남았습니다. 일단 김세의 씨에 대한 수사에 대해서 굉장히 쯔양이 강도 높은 조사를 받았고, 관련 내용에 대해서 조만간 김세의 씨가 피의자 신분으로 조사를 받을 예정인데 어떻게 나올지는 모르겠습니다. 일단 김세의 씨가 관련 내용에 대해서 할 말이 있으시다고 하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지켜본 뒤에 집중적으로 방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초미의 관심을 모았던 레카 연합회 재판을 현장을 직접 다녀왔습니다. 오늘 재판 현장에서는 정말 제가 김세의 씨 빼고는 유튜버에서 봤던 사람들 전부 다 나왔어. 그래서 오늘 방송에서는 시청자 여러분들이 재판 현장을 다녀온 다른 기자들이나 관계자들보다 훨씬 더 디테일하고 생생하게 현장의 이모저모를 하나하나 꼼꼼하게 취재하고 확인해서 전달드리는 방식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기자들은 사실 이런 그 유튜버들의 생태계와 관계들을 잘 모르니까 객관적인 사실에 좀 집중을 하는데, 저는 관계에 대해서 집중을 하다 보니까 상당히 재밌었고, 거두절미하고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재밌었던 거는 이 유튜브에서도 합방이라는 게 있잖아요. 합방. 근데 이 합방에서도 나오지 않는 그림이 있었어요. 뭐냐? 전국진, 구제역, 카라큘라, 그리고 최우석 변호사가 4명이서 피의자로서 수의를 입고 구속 수감된 채로 녹색 수의를 입으셨더라고요. 그리고 여기다 이제 주황색 수임 번호라고 하나요? 그걸 다 다르셨어. 딱 봐도 얼굴만 봐도 딱 느낌이 와요. 전국진 씨가 제일 불쌍해 보였어. 300만 원 받고 이렇게 들어간 것도 당연히 악질 범죄지만 굉장히 기가 죽어 보였고, 카라큘라는 좀 약간 연기 톤인지는 알 수 없지만 약간 자숙하는 모습, 반성하는 모습이었고, 그 가운데 구제역 씨만 눈이 초롱초롱해. 약간 이 사람은 약간 깜빵에 있는 것 같지 않고 약간 뭔가 관심을 즐기는 듯한, 굉장히 아무렇지도 않게 저랑 이제 눈이 딱 마주쳤거든요. 가자마자 왔네? 이런 표정. 왔어! 이런 표정이어가지고 굉장히 좀, 아, 저 친구는 약간 현실 인식이 일반적이지 않구나 이런 <laughs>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이게 사회적으로 굉장히 큰 관심을 받았던 사안이잖아요. 재판이었는데 특히나 피의자 5명의 재판을 병합한 거란 말이야. 근데 굉장히 작은 재판정에서 진행이 됐습니다. 한 30명? 40명도 채 못 들어가는 재판정에서 진행이 됐고, 4명이서 이렇게 쭉 이렇게 서 있었고, 최우석 변호사는 너무 구속이 있어서 제가 못 봤어요. 그래서 간단하게 혐의, 각자의 혐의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소사실에 기재된 혐의가 있는데 가장 죄질이 안 좋은 사람이 2명 있었어요. 그게 구제역과 최우석 변호사였습니다. 구제역의 경우에는 2023년 2월 달에 피해자 금품을 갈취한 사례가 있습니다.
탈세 등의 내용을 가지고 쯔양 측에게 영상을 보내서 협박한 죄가 있죠. 사이버 레카 협회에 그 우리에서 관리를 다 해줄 테니까 5,500만 원 달라라고 해서 갈취한 죄가 있습니다. 전국진 씨와 카라큘라는 폭로 방송은 하지 않았어. 다만 구제역이 5,500만 원을 갈취하는데 방조를 했다. 공갈 방조 혐의로 들어갔습니다. 2021년 초순경에 하나 더 있어요. 구제역 씨. 그때 당시에 보도가 최우석 변호사가 구제역 씨에게 연락을 해가지고 당시 상대편인 쯔양과 쯔양 전남친에 관한 자료를 구제역 씨에게 제공을 했단 말이야. 그러다가 서로가 사이가 맞붙다가 폭로 영상까지 올렸습니다. 그때 당시 구제역 씨가 올린 영상이 두 개였는데 그 영상을 내려주는 대가로 돈을 받은 혐의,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2024년 5월경 쯔양에게 먹방 촬영을 해달라고 요구한 혐의. 사실은 구제역 씨만 아니었다면 나머지 사람들이 다 엮일 일이 없었는데 구제역 씨와 최우석 때문에 사실은 전국진과 카라큘라랑 크로코다일이 엮여 있어요. 적극적으로 가담한 사람은 사실 구제역과 최우석 변호사입니다. 카라큘라는 두 가지 혐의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 서현민한테 3천만 원 뜯어낸 거. 마치 JTBC 기자가 이거를 취재해서 공개할 것처럼 얘기를 해서 3천만 원 뜯어낸 죄. 두 번째는 5,500만 원 뜯어냈는데 방조한 죄. 그리고 최우석 변호사가 진짜 들어보니까 진짜 이분 보통 분이 아니야 진짜. 최우석 변호사는 2021년 9월 달부터 쯔양과 전남친이 있을 때 그때 당시에 구제역과 편을 먹고 재판 과정에서 취득한 자료들을 구제역에게 넘겼습니다. 그 영상들을 게재하게 했고 심지어는 구제역이 그 영상을 올리는데 어떻게 하면은 명예훼손죄로 안 걸리는 법 조언을 해줘요. 그리고 구제역이 대본을 썼는데 그거를 검수까지 해줘요. 어떤 표현이 들어가면은 위험하다. 하나씩 하나씩 다 코칭을 해줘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쯔양과 쯔양 남자친구가 되게 위축되게 만들었고 최우석 변호사가 기자로서도 활동을 했잖아요. 당시의 사건에 대해서 기사를 쓰겠다고 압박을 해가지고 결과적으로는 소송을 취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서로 마무리가 됐는데 거기서 그치지 않고 그 내용들을 바탕으로 최우석 변호사가 그랬잖아. 그 재판을 내가 다 이기면서 자연스럽게 친해졌다고 했잖아. 근데 검사가 보기에는 안 그랬던 거야. 그때 당시에도 기사를 쓰겠다고 압박을 해서 쯔양 전남친이 압박감을 느꼈고 그걸 통해서 쯔양 전남친이 운영하는 회사의 법률 자문까지 따냈다는 거예요. 월 150만 원을 주고. 그러니까 본인이 갖고 있는 권력 두 가지죠. 변호사이기도 하지만 기자로서 기사를 쓸 수 있다. 두 번째는 이렇게 폭로를 해주는 구제역과 절친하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법률 자문 역시 압박에 의해서 진행된 것이라고 검사는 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특히나 쯔양 전남친 사망 이후에 책임을 쯔양에게 돌렸다. 그리고 심지어는 쯔양 소속사에 연락을 해서 복수를 어떻게 할지 고민된다 라는 말을 했다. 전남친이 이런 식으로 있지도 않은 말을 전달하면서 내가 만든 섬유탈취제를 홍보하게 하고, 근데 결과적으로 쯔양 내에서 이걸 거절하니까, 그러면 저는 이번 처음 알았어요, 이 사실을. 뭐냐면 쯔양 전남친이 사망한 이후에 쯔양 새 소속사 압박해서 똑같은 조건으로 법률 자문해줘요.
매달 150만 원씩 받는 조건. 총 14회에 걸쳐서 2310만 원 뜯어낸. 그러니까 단순하게 접근한 게 아니야. 이분은 굉장히 계획적으로 접근했다는 내용 자체가 전 남자친구가 운영하던 회사의 법률자문 비용 그대로 승계해서 여기서 하겠다, 이렇게 한 거야. 그러니까 진짜 이분은 참 무서운 분이에요, 진짜. 여기서 그치지 않고 이미 이런 관련 내용에 대해서 제가 문제제기를 했죠. 가세연에서 막 편들어주고 막 그랬잖아. 근데 여기서 문제제기를 하고 나니까 최우석 변호사가 탈세 및 쯔양 과거 관련한 내용에 대해 가세연에 전달했다. 결국 피해자의 비밀을 또다시 누설해서 이로 인해서 쯔양에게 다시 한번 고통을 줬다. 보통분이 아닙니다, 진짜로. 이런 와중에 코미디 크로커다일 10분 지각. 23분 만에 끝났거든요. 끝났는데 재판이 10분 지각했습니다. 크로커다일. 크로커다일은 구제역이 쯔양 소속사 관계자를 만나러 가는 과정에서 크로커다일에게 전화를 했던 모양입니다. 이 전화 한 통이 결과적으로는 수사관 귀에 들어가고 자료를 통해서 입수가 되면서 재판에 기소가 되기로 했다. 그래서 이제 이게 이제 핵심인데, 공소사실에 대한 인정, 공소사실 인정하냐 안 하냐가 되게 중요해요. 왜냐하면은 이게 내가 무죄를 다툴 것인가 양형을 다툴 것인가 이거잖아요. 공소사실 인정하냐 안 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예요. 근데 결국은 가장 황당한 인물이 구제역이야. 공소사실 전면 부정. 구제역 씨의 변호사인 김소연 변호사는 공소사실 자체가 모두 거짓이다. 검사를 그냥 대대적으로 저격한 거야. 내가 검사면은 이제 끝까지 한번 가자. 웬만하면 변호사들이 검사를 이렇게 자극하는 말을 잘 안 한단 말이에요. 어떻게 공소사실이 전부 다 허위라고 할 수 있어? 그러면은 그걸 다 죄라고 했던 사람들이 다 잘못 봤다는 거 아니에요. 그 얘기를 직접 하는 걸 제가 듣고 와, 이거 좀 쉽지 않은데? 라고 했고, 물론 이제 크로커다일 전국진도 공소사실을 부인했습니다. 근데 유일한 한 명이 있었어. 바로 카라큘라였어. 근데 이제 일부만 불인정이에요. 여기서부터가 진짜야. 여기서부터는 아무도 알려주지 않는 현장의 비하인드. 이거 진짜 까르르 까르 깔깔깔 넘어갑니다. 이거 구제역의 국민참여 신청 비하인드인데 이게 진짜 너무 황당하고 이런 케이스가 처음 봐가지고, 자 이제 재판이 마무리되는 과정에서 그 김소연 변호사, 그 구제역 변호인이에요. 이분께서 당당하게 국민참여 재판을 신청했습니다 이렇게 한 거야. 재판장이 네? 어? 서류 안 들어왔는데요? 아닙니다. 8월 22일 날 서면으로 제출했습니다. 그래서 어? 안 들어왔다는 거야. 봤더니 국민참여재판을 하려면 국민참여재판 신청서라는 걸 법정에 제출해야 되거든요. 김소연 변호사가 국민참여재판을 신청을 안 해봤던 모양이에요. 근데 알 수가 없지만, 그러니까 본인이 다른 서면을 내는 과정에서 그 밑에 우리는 국민참여재판을 신청합니다라고 써놓은 거야. 그리고 당연히 안 되지. 정식으로 이 확인서 같은 거를 제출해야 되는데 접수조차 안 됐다. 그 다음에 내겠습니다 라고 하는데 여기서 다시 한번 또 웃긴 일이 벌어져. 이걸 살펴보다가 재판장이 그런 얘기를 해요. 어? 국민참여재판을 진행하신다고요? 근데 구제역 씨의 혐의는 국민참여재판 대상 범위 안 들어가. 그게 무슨 뜻이냐면 국민참여재판을 신청할 수 있는 혐의들이 있어요. 내가 법을 안다. 내가 법을 공부해. 보시면은 특수상해, 특수절도, 상습 특수절도, 특수공갈 이런 것만 돼. 근데 구제역 씨 혐의는 일반 공갈이야.
그러니까 국민 참여를 신청할 수 있는 대상이 안 되는 혐의야. 이거 너무 웃겨가지고 아 이거 안 들어가는데 하시겠습니까? 라고 한 거야. 근데 여기서 또 웃긴 건 뭐냐면 국민 참여 재판을 신청을 한다고 해서 다 되는 게 아니야. 왜냐하면은 거기 함께 들어간 이제 다른 피고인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5명을 다 같이 해야 되면 5명이 다 동의를 해야 된단 말이야. 근데 나머지는 아무도 동의도 받지도 않았어. 그러니까 약간 재판장도 뭐지? 이러시다가, 근데 너무 웃긴 건 뭐냐면 김소연 변호사가 나머지 4명이 동의하지 않는다면 구제역 씨 혼자라도 받게 해주세요라고 요청을 해. 이건데 너무 웃긴 건 뭐냐면은 원래는 대상 범위 안 들어가거든요. 근데 재판장이 어허, 네, 그러면 한번 고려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한 거야. 그래서 제가 그 변호사들한테 물어봤어요. 이거 어떻게 된 거냐. 뭐 그렇게 신청하는 경우가 아주 극히 드물긴 한데 구제역 씨가 여론이 좋은 상황에서 국민참여재판을 하면은 그래도 참작할 수 있는 여지가 있고 형량을 줄일 수 있는 여지가 있고 무죄로 극적으로 뒤집을 수 있는 여지가 있는데 지금 법조인들보다 훨씬 더 안 좋은 게 대중 정서인데 구제역 씨가 그렇게 한다? 오호, 알겠습니다. 그렇게 원하신다면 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재판이 끝났어. 24분만? 25분 만에 끝났어. 만에 끝나고 다 나가잖아요. 우르르 기자들도 다 나갔단 말이야. 근데 이제 김소연 변호사가 자기 이제 제출한 서면을 이렇게 막 보여주더라고. 기자들한테 막 보여주면서 거기서 뭐라고 하냐? 공소 사실 자체가 거짓말이다. 말도 안 되는 내용으로 기소했다. 여론 재판으로 끌고 가고 있다고 강하게 반발합니다. 진짜 이게 너무 웃긴 게 뭐냐면은 여론 재판으로 끌고 가고 있다고 했잖아. 아니, 피고인 변호사가 기소한 검찰에 대해서 정면으로 반박한 거예요. 검찰도 나중에 기사 볼 거 아니야. 이거 참. 뭐? 공소사실 자체가 거짓말이야. 그럼 내가 거짓말을 했다는 뜻이잖아. 그럼 내가 검사라면 진짜 한번 끝까지 한번 가보자 그래. 참작 여지 없이 이렇게 판단이 될 수 있고. 두 번째는 여론 재판으로 끌고 가고 있다라고 말했던 사람이 국민참여재판을 신청. <laughs> 그러니까 너무 웃긴 거야. 여론재판을 끌고 간다고 하면은 국민참여재판을 신청하면 안 된단 말이야. 왜냐면 배심원단들이 아무래도 법조인들이 아니잖아요. 법리적 해석보다는 대중적인 인식, 정서 같은 걸 다 고려해서 할 거 아니야. 근데 여론재판을 끌고 갔다고 비난을 하면서 국민참여재판으로 신청한다. 무슨 뜻이지? 그러면서 이제 김소연 변호사님께서 이 사건은 피고인의 유무죄가 아직 밝혀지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구속심사부터 취재가 시작되면서 범죄 행위가 마치 인정된 것처럼 다수 보도되며 여론재판이 이뤄졌다. 방어권 보장을 위해서라도 이 국민참여재판이 필요하다고 했는데, 야, 죄가 밝혀지지도 않았는데 마치 범죄 행위가 인정된 것처럼 보도를 한 사람이 누구야? 누굽니까? 우리 김세의 씨다. 그런데 그러면은 결과적으로 김소연 변호사 입장에서는 내 의뢰인인 구제역을 지키기 위해서 김세의 씨랑 싸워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공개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아닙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우리 가족도 좋아합니다. 서로가 그 누구보다 애틋하고 아름다운 모습을 연출하고 있기 때문에 정말 이 모습을 지켜보는 제3자인 저로서는 제 역시 어떻게 감방이 엄청 덥다는데 어떻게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여기서 이제 카라큘라의 상황에 대해서 또 궁금해하실 분들이 많아서 카라큘라 내용도 다 취재를 해왔습니다. 자, 근데 카라큘라랑 구제역이 180도로 입장이 엇갈렸어요. 왜냐하면은 카라큘라는 공소사실 대부분을 인정했어요. 그리고 두 차례나 반성문 썼어. 심지어 지인들과 관계자들로부터 선처 탄원서까지 받았어. 다만 일부만 인정 못한다. 그게 뭐냐? 쯔양에 대한 공갈 방조 혐의라는 겁니다. 자기가 사실은 그때 말렸는데 말린 내용이 안 나갔고 마치 받으라고 한 내용만 나갔다. 그 내용이 시기가 잘못됐는데 실제로 구제역 씨가 쯔양 소속사를 찾아갈 때는 그런 얘기 한 적이 없다. 진짜 말렸다 라는 취지로 그 내용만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공소사실을. 근데 구제역 씨는 본인에게 제기된 공소사실 전부를 부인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뭔 뜻이냐. 구제역 씨는 1% 확률에 건 거예요. 무죄가 나오면 석방. 아예 그냥 내가 당당하게 다시 구제역으로 활동하는 모양새. 근데 반면에 카라큘라의 경우에는 자신의 둘러싼 대부분의 혐의를 인정하고 반성문도 쓰고 선처 탄원서도 좀 받고 여러 가지로 뭐 사죄도 하고 라고 하면서 양형에 있어서 선처를 호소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당연히 재판부가 보기에도 내가 재판부라면 당연히 카라큘라한테 유리하게 줄 수밖에 없어요. 양형에 대해서는. 물론 구제역 씨가 유죄라는 건 아닙니다. 1%의 확률 있잖아. 국민 참여 재판으로 배심원단이 어허, 구제역 씨는 억울합니다. 구제역 씨는 너무 여론 재판을 받게 됐습니다. 우리 모두가 합심해서 구제역 씨를 무죄 때립시다. 뭐 자료를 보고 이럴 수도 있으니까. 근데 아주 그는 극히 드문 케이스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제 카라큘라가 옥중 편지가 있었죠. 누구한테? 쯔양한테. 안녕하세요. 저는 유튜브에서 카라큘라라는 이름으로 활동하던 이세욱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쯔양에 대한 공갈 방조 부분은 너무나도 억울한 심정입니다. 이렇게까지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본인도 이제 알아. 수트한테 3천만 원 받은 거는 본인이 혐의를 인정했어. 그리고 BJ 수트에게 사과했고, 그리고 BJ 수트에게 3천만 원 돌려준 것으로 보입니다. 왜냐하면 피해 회복을 했다라고 밝혔어요. 서로 합의가 됐고 피해 회복까지 됐기 때문에 일단 어느 정도 정리가 됐는데 본인이 구속된 사안이라고 판단하고 있는 쯔양에 대해서 일종의 뭐냐? 선처를 호소하는 거예요. 이거 진짜 오해다. 한 번만 살려달라. 내가 방법만 있다면 어떤 방법이라도 다 써서 피해 회복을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까지 얘기했어. 심지어는 쯔양의 가슴 아픈 사연과 고통에 대한 위로까지 전한다. 선처를 해달라고 호소를 했어. 왜 쯔양에게 선처를 받아야 되냐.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이게 사실은 본인이 지금 공소사실을 인정하지 않는 부분은 뭐냐면 쯔양의 공갈 방조 혐의잖아. 그러니까 내가 공갈 방조 안 했다는 건데 굳이 굳이 쯔양에 대해서 사과하고 선처를 호소하면서 미안하다고 하는 이유가 뭐냐? 행보를 봤을 때 보석 신청 가능성이 있다. 그러니까 카라큘라 입장에서는 최대한 빨리 당사자들로부터 선처를 구하고 불구속 상태에서 재판을 받게 도와주십시오라는 스탠스로 보인다는 거죠. 스탠스로 보인다.
자, 이제 구제역의 전략은 뭘까? 구제역도 바보가 아니고 구제역 변호사도 바보가 아닙니다. 네, 나름대로는 주장이 있어요. 뭐냐면 500만 원 받았는데 협박을 통해서 받은 게 아니고 실제 업무를 위해서 돈을 썼다는 주장이에요. 그러니까 본인이 이제 쯔양의 과거와 치부를 막기 위해서 돈을 썼는데 실제로 내 돈을 5,500만 원 받은 걸로 썼고 건넨 사람들도 있다라는 것이 구제역 측의 주장입니다. 주장. 다만 이런 내용들을 다 지켜볼, 만약에 국민참여재판이라고 봤을 때 배심원단이 과연 구제역 씨에게 유리한 판결을 내릴까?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laughs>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정말 다음번 방송도 충실하게 하나하나 체크를 하고 취재를 해서 시청자분들에게 생생하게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